아니, 그래서 요즘에 새벽에 자주 전화를 하시더라고요.
아주 효자더라고요, 임성욱이.
아니, 방송 때만 전화하고 좀 그러네요.
방송 때니까 하는 거 감사하게 생각하세요.
아, 요즘 가을이고 이래서 제가 좀 허하거든요.
아, 그래?
새벽에 전화해서 왜 가은이가
아, 그래? 그리고 전화 신혼 가자마자 바로 받더라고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항상. 아니, 그래서 좋았어요.
아, 아니 근데 내가 요즘에 조금 약간 느낌이 괜찮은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약간 사랑이 싹 트는.
그래서 방송에 아주 도움이 되었고. 어, 진짜? 이 시국에 쉽지 않은데.
아니 원래 내가 약간 조금 아담하고 약간 단발 좋아한단 말이야. 근데 그분은 약간 뭐라 긴 생머리는 아닌데 약간 중단발?
음.
네? 염색했거든. 근데 그분은 약간 보는데 염색했는데 괜찮다.
그게 좋게 보이기 시작하면 다 좋게.
어,
맞아. 사람이 이상형대로 만난 사람이 어딨어.
그래. 그래서 아 보면서 내가 왜 이러지? 약간 이러면서 그렇게 되더라고.
음, 음,
그리고 그분이 나이가 또 동갑이야.
음. 아, 그래?
응, 나쁘지 않지.
오, 동갑이야?
그지? 응.
오, 누구지? 얘기해 줄 수 있나? 좀 궁금한데?
아니 그냥 입이 좀 무겁나?
아, 무겁다 못해. 지금 바닥에 붙어 있어요, 진짜로.
아,
거의 돛을 이렇게 찍어 놓은 것처럼.
아니 사실은 얘기하면 안 돼요.
음. 아, 그리고 뭐 얘기할 데도 없잖아. 내가 선배님이 어디다 해요.
어, 아니 왜냐면은 저 우리 쪽이야.
우리 쪽?
개그
아, 어? 개그? 개그?
그러니까
SBS? KBS?
KBS
어떻게 우리 가족을.
어, <laughs>
아니, KBS?
KBS고.
엄청나네. KBS 선배?
어?
선배님이지, 뭐.
아니 뭐 이제 선배는 아니고
선배 아니면, 동기 아니면 후배인데. 뭐야, 누군데? 헉, 누군데?
그러니까 약간 후배 중에 좀 괜찮더라고. 나쁘지 않아.
후배?
어, 어,
후배면은 잠깐만. 아, 근데 잠깐만.
어.
어? 동갑이?
음. 어디 가서 저기 하지 마. 발설하지 마. 괜히.
아니, 발설할 데가 없고, 발설 안 하는데, KBS 맞아요?
음, 음.
선, 어,
아니 괜히 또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.
얘기 안 하죠.
얘기하고 이러면은 조금 약간
아니, 근데 진짜 막 허해?
어?
막 허해?
허하지 요즘. 아, 우리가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나가지도 못하고 하니까.
그 사람 무슨 어떤 스타일이지?
아니 그분이 약간 조금
음,
약간 그분 스타일이 약간 좀 반전미가 있는.
어떤,
왜냐면 내가 그분 방송을 몇 번 봤잖아. 약간 귀엽고 섹시한 그런 느낌?
아, 그래?
음, 음.
오, 그런가? 음,
내가 그분 방송을 좀 보니까 약간 그런 반전미가 있더라고.
그렇구나.
음.
방송을 하는 사람이에요? 방송을 하는 사람이에요?
아, 사실 그 유튜브도 하면서 아프리카 BJ도 하는 그런 분이어가지고
어. 아, 그래. 음.
그래서 뭐 여러 가지 하시더라고.
여러 가지를 하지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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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개그하고 중단발이고 은갑이고 KBS인데 아프리카 방송을 해? 나냐?
예?
저예요?
예? 갑자기요?
그 사람 이름이 L, G, E 이렇게 이니셜 쓰시나요?
L, 저 L, G. 어, 오, 똑같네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공교롭게도?
어.
아, 사진 있어요? 좋으면 갖고 다니고 뭐 그럴 수 있잖아.
연예인이라 그분이 마팔이 돼 있어가지고 이분 <laughs> 이분인데.
아, 뭐 연예인이지. 아, 그렇구나. 에이씨.
아, 아.
아유, 아유, 어쩐지 회의하자고 하더라.
왜 그러세요?
오랜만에 개그 하나 했다.
어? 무슨 소리야?
뭘 표정이 왜 이래?
어?
왜 표정이 왜 이래?
왜? 아니, 왜?
어?
아니, 이니셜,
뭐야? 어디 숨겼어 또? 아니야?
뭔 소리야, 또 갑자기.
뭐 어떻게 하자고요?
어?
뭐 커플 유튜브라도 뭐 하자는 거야, 뭐예요?
아이, 뭘 그러냐. 그때 한번 저기 했는데, 그거는,
아이, 뭐 어딨는데? 어딨는데? 어딨는데?
어?
뭐야? 몰카지? 몰카죠?
그럼 저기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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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야, 아, 왜 그래, 왜 그래?
어딨어? 나와! 카메라 나와! 네 발로 걸어 나와!
어.